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를 다 넣어놨다. 안녕하세요. 테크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거치대인데요. 이미 거치대 많이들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. 저도 진짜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. 그 중에서도 또 좋은 <laughs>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. 저도 이 제품은 진짜 만듦새가 기존의 것들과는 좀 다르다라는 지점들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제품의 특별한 점이 뭐냐, 디테일이 일단 다릅니다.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런데 풀 알루미늄으로 같이 제작이 돼서 이음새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일체감을 가졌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부분에서 고장이 많이 발생을 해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휴대폰 거치를 할 때는 슬림한 게 좋지만 태블릿은 무게감이 있죠. 특히 저처럼 이렇게 12.9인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가벼운 밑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원하지 않을 때 좀 다가오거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 쓰러지거나 할 수가 있어서 태블릿 거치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튼튼한 게 좋습니다. 이 제품은 그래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12.9인치를 붙여서 마음대로 각도 조절을 할 때도 지탱을 해줘요. 거치대의 생명은 뭡니까? 원하는 각도로 지탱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. 뭔가 타협을 해야 한다고 하면 불편해지잖아요. 나는 누워서 이 각도가 제일 좋은데 이게 지금 여기서 지탱을 못해. 그러면 이게 뭔가 내가 좀 움직이거나 아니면 여기서 좀 잘 안 보이는 쪽으로 가거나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얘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슬림하게 제작된 부분이 무조건 단점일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침대 아래 좁은 틈에 밀어넣기에는 사실 이렇게 슬림하게 빠져 있어요. 쓱 밀어넣으면 안 보입니다. 공간 활용을 하기에는 이런 플레이트 형태로 제작되어 있는 게 장점이 있어요. 무조건 무거운 걸 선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어떤 환경에서 어디에 두고 사용할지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또 하나, 스프링을 추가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음새 부분에 힘을 좀 더 짱짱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군데를 다 체결하면 확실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12.9인치만 붙일 수 있냐? 그렇지 않아요. 에어5나 프로 11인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11인치형을 구매하시면 되고요. 미니 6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미니 플레이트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헤드만도 따로 사실 수가 있어요. 다른 타사 업체를 보시면 이 헤드는 따로 팔지 않습니다. 제가 좌우에 제품을 놔서 화이트, 블랙이 있고 아, 저 둘은 다른 제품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. 같은 제품이에요. 이 헤드가 서로 호환이 됩니다. 제가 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볼타입 헤드가 양쪽이 똑같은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태블릿 거치대로 쓰다가 나는 이제 휴대폰 거치를 더 많이 하고 싶다, 이런 식으로 바로 변형이 됩니다. 자, 근데 이 헤드도 요거 하나냐? 그렇지가 않습니다. 맥세이프 그냥 거치만 되는 헤드가 있고요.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차량용 충전기, 그 제품도 호환이 돼요. 그래서 충전용으로 헤드만 바꾸면 한 번에 충전을 하면서 거치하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. 충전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는 홀더도 중간중간에 있어요. 그리고 관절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세밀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는 홀 조임이 있죠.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면 좌우로 스윙이 돼요. 그리고 얘를 돌리면 위아래로 스윙이 됩니다. 높이 조절도 할 수가 있죠. 이 로즈 골드 부분을 돌리면 올라가요. 그리고 내려오고, 얘를 고정을 할 때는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돌리면 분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동을 해야 될 때, 한 번에 차에 다 실리지 않을 때, 이럴 때 분리를 하시면 되고요. 호환되지 않는 제품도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선택지에 보시면 호환용 메탈 스티커 세트가 있어요. 투명 실리콘 케이스를 하나 구매하시고요. 뒤편에다가 메탈 스티커를 붙이면 플레이트하고 호환이 돼요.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를 다 넣어놨다. 이게 저는 진짜 감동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. 쏙3 다른 제품들도 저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차량용 충전기도 그랬고요. 3in1 충전기도 그랬고요. 제가 첫 번째 제품을 받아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걸 왜 만들었지라는 생각을 한 게 없었어요. 아, 이게 이래서 여기에 이걸 해놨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많은 생각하고 만드는 회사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제품도 저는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고요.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. 이 영상 어디에 공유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